39화 스타트입니다. 맵을 시작하면 히카루가 민메이에게 팔자 좋게 우주관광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배알이 꼴리는 짓을 가만히 보고 있을 젠트라디군이 아니죠. 우선 히카루는 적을 공격하면 반격을 받고 격파되니 가만히 냅둡니다. 이 턴이 되면 브리트와 스컬팀이 아군 증원으로 등장합니다. 이번 맵은 금방 끝나는 이벤트 맵이지만 숙련도 조건이 있습니다.
どこを見て いる。
적의 네임드인 캄진을 격파하면 숙련도가 플러스 일이 되죠.
油 断は禁物だ ぞ。
캄진은 포커를 노리고 공격해옵니다. 삼 턴 적 phase가 되면 맵이 종료되니 그 전에 격파해야 합니다. 캄진은 네임드인데다가 젠트라디라서 회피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대캄진용의 결전병기가 필요한 시점이죠.
ミサイル発射。
그것은 현재 운동성이 풀개조된 휴케바인입니다. 운동성이 풀개조된 휴케바인에 하로와 고성능 조준기를 달아줍니다. 포커로 먼저 한 대 때려준 뒤 캄진을 공격해줍니다. 어리버리타는 캄진에게 고성능 조준기의 매운맛을 보여줍니다. 캄진을 격파하면 시나리오가 종료되고 다음 맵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캄진을 데칼차의 세계로 보내주고 이어서 사십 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화에서는 맵 시작 전 선택지가 있습니다. 숙련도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고 히카루의 출격 여부를 선택하는 겁니다. 개조도 강화 파츠도 안 달려있는 히카루의 발키리는 사실 짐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출격시키지 않는 쪽으로 선택했습니다.
이번 맵의 숙련도 조건은 맥스가 밀리아를 격파하는 것입니다. 맥스의 발키리는 개조가 안 되어 있어서 하로와 초합금 제트를 달아주었습니다. 초반에 포커의 근성을 발동시키면 적들을 상대하기 상당히 편해집니다.
なんだなんだその攻撃は。
초반 선택지에 따라 육 턴 혹은 팔 턴까지 맵 밖으로 탈출해야 합니다.
行くぞ、ミサイル 発射。
히카루가 빠진 쪽을 선택하면 시간적으로 약간 더 느긋해집니다. 근처의 적들은 포커와 브리투로 처리해줍니다. 출구 근처에서 삼 턴 적페이지에 밀리아가 증원으로 등장합니다. 맥스를 미리 출구 쪽으로 보내서 졸개들을 잡아서 기력을 올려둡니다.
ロングレンジミサイルスタンバイ。
스테이크의 요정인 카키자키도 오랜만에 나와서 활약하게 됩니다. 카키자키는 파일럿 능력이 별로지만 발키리 자체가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특히 기력 백삼십 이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반응탄이 상당히 강력하죠. 게다가 두 발이나 사용할 수 있으니 굉장히 강력한 전력이 되어줍니다.
よし、攻 撃開始。
그리고 카키자키도 회피는 낮은 편이 아니기에 급할 때 끌었을 전력입니다. 아마 앞으로도 잊을만 하면 출격해서 생존 신고를 할 예정입니다. 밀리아가 나타나면 출구 쪽에 적 세 기가 격파됩니다. 함께 등장한 멜트란디군은 젠트라디군과 전투하게 됩니다. 밀리아는 주변에 아군이 없으면 젠트라디군을 공격합니다. 이쪽의 젠트라디군을 격파하기 위해 미리 맥스를 선행시켜 두었던 것이죠.
悪いが当 たるわけにはいかない。油断するのは良くないな。
맥스는 하로를 장비해도 밀리아에게 승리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이번 맵에서 맥스가 밀리아의 에이치피를 오십 퍼센트 이하로 만드는 것이 밀리아의 동료 flag입니다. 맥스가 하로를 장비해도 명중률은 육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알파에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의외로 잘 맞는 수치죠.
逃すものか。
밀리아는 저력이 있어서 애매하게 에이치피를 깎으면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건포도로 두 번 공격해서 밀리아를 격파할 수 있었습니다. 밀리아와 웩스는 이후 기체를 발키리 혹은 쿼드란로 중에 선택해야 합니다.
ガードラス。
맥스를 보자면 쿼드란로가 조금 더 좋고 밀리아는 발키리가 더 좋습니다.
なんだなんだその攻撃は。こらお返 しだ。
일단 어느 쪽을 쓰게 될지는 조금 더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맵의 남서쪽에 있는 졸개 리가드는 강화 파츠 민메이의 인형을 줍니다. 맵 시작 시 기력을 오 올려주는 아주 귀중한 아이템이죠. 이걸 입수하고 나면 이제 맵 바깥으로 도망가면 됩니다. 밀리아와 함께 등장한 멜트란디군은 아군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僕を甘く見ないでほしいな。
시간도 촉박하고 하니 어쩔 수 없이 포기하고 바깥으로 도망가줍니다.
ミサイル発射。
도중에 공격해오는 젠트라디 녀석을 반격으로 격파해 주었습니다. 이런 식의 이벤트 맵이 중반에 많아서 자금이 상당히 부족하네요. 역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류 보완 계획, 에바 초호기입니다. 아군이 모두 우주선 밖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삼십구 화와 사십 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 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